자, 천백일 번 보도록 할게요. 일요일에 비가 오지 않으면 함께 공연을 보기로 했대요. 일요일에 비가 올 확률은 이십 퍼센트고 도연이와 준의가 약속을 지킬 확률이 각각 팔십 퍼센트와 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자, 일요일에 두 사람이 함께 공연을 볼 확률을 계산하라 라고 했는데, 자, 그렇다면 비가 올 확률이 지금 이십 퍼센트니까 일단 안 올 확률은 팔십 퍼센트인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백분의 팔십이라고 쓸게요. 일단 비가 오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도연이가 약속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준의도 약속을 지켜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백분의 팔십, 백분의 구십. 자, 이렇게 되고, 자, 약분을 하면 천분의 팔팔 육십사, 구사 삼십육, 구육에 오십사, 오백칠십육이고, 자, 이거를 만약에 퍼센트로 표현을 한다 라고 하면 오십칠 점 육 아니죠. 이거 천이니까, 그치? 천이니까 영 점 오칠육이 되겠네요. 영 점 오칠육. 어, 확률 영 점 오칠육. 근데 여기 지금 답을 보니까 분수로 나와 있어. 그지? 음, 보기에서 영 점 오칠육이 나오는 거는 사 번이네. 분수로 바-, 저거를 소수로 쓰는 게 아니라 분수로 했었을 때. 그 다음 천백이 번 갈게요. A, B가 본선에 진출할 확률 각각 구분의 일, 칠분의 일. 적어도 한 명이 본선에 지-, 진출할 하-, 확률을 구-, 구하라고 했어요. 적어도 한 명이 본선에 지-, 진출한다. 자, 그러면 이거는 적어도가 나왔기 때문에 전체 확률 일에서 A, B 모두 둘 다 본선 진출을 하지 않을 확률을 계산할 거야. 일 빼기 구분의 칠 곱하기 칠분의 육 이렇게. 약분하면 일 빼기 삼분의 이죠. 삼분의 일이라는 확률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천백육 번. 치료율이 팔십 퍼센트인 약으로 세 명의 환자를 치료할 때 적어도 한 명이 치료될 확률을 계산하라 라고 했어요. 그럼 이거는 역시 적어도가 나왔을 땐 거꾸로 생각해서 일 빼기 세 명 모두 치료가 되지 않을 확률을 계산을 하는 거야. 그럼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백분의 이십 곱하기 백분의 이십. 약분하면 일 빼기 천분의 팔, 천분의 구백구십이죠. 자, 요거 계산하면은 백이십오분의 백이십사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천백칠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A 주머니 검, 검, A 주머니에는 검은 세 개, 빨간 공 두 개, B 주머니에는 검은 공 두 개, 빨간 공 세 개. 자, 이렇게 들어있는데 두 주머니에서 각각 한 개씩 공을 꺼낼 때 두 개의 공이 색이 다를 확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두 가지로 나뉘겠네요. 첫 번째, A가 검은 공이 나왔을 때 B 주머니에서는 이제 빨간 공이 나오는 거지. 다음 A 주머니에서 빨간 공이 나오고 B 주머니에서는 검은 공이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확률 계산을 하면 오분의 삼 곱하기 그 다음 오분의 삼, 그래서 이십오분의 구고요. 그다음 A 주머니에서 빨간 공이 나온다. 오분의 이죠. 곱하기 B 주머니에서 검은 공이 나온다. 오분의 이예요. 이십오분의 사. 자, 일 번과 이 번에 해당하는 확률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합의 법칙을 써서 이십오분의 구 더하기 사, 이십오분의 십삼이 나오게 되지. 네, 이렇게 천백십이 번.
두 상자 A, B에 각각 일에서 십오까지 하나씩 적힌 카드가 있대요. 자, 상자 두 개입니다. 두 상자에서 각각 한 장씩 꺼낼 때 카드에 적힌 수의 합이 짝수일 확률을 계산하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분모의 모든 경우의 수는 첫 번째 A 상자에서 열다섯 가지의 카드 중에서 하나를 뽑으니까 십오 곱하기, 그 다음 B 상자에서 뽑는 거 십오, 십오 곱하기 십오, 그 다음 분자에는요, 합이 짝수가 되려면 짝수 더하기 짝수, 홀수 더하기 홀수가 짝수가 되는 경우지. 자, 그래서 짝수 더하기 짝수가 나오는 경우 첫 번째 A에서 짝수 일에서 십오까지 짝수 일곱 개 있잖, 일곱 개 있잖아. 그래서 칠 곱하기 칠로 사십구 가지고, 자, 홀수 홀수 나오는 거는 팔 곱하기 팔 해서 육십사. 자, 얘네 둘을 더한 거를 이제 분자에다 넣어주면 되는 거지. 자, 둘 더하면은 천백삼이 나오죠? 네, 자, 약분이 가능하면은 하는데 지금 보니까 약분이 안 될 것 같네요. 이백이십오 분의 백십삼. 이렇게 답이 됩니다. 십삼 번 볼게요. 이십 장의 경품 응모권 중 당첨권은 일곱 장, 그 다음 수정이가 응모권 한 장을 뽑아 확인을 하고 다시 넣은 후 혜선이는 한 장을 뽑을 때 수정이만 당첨권 뽑을 확률을 계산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수정이는 이십 개 중에서 당첨권이 일곱 개 있으니까 이십분의 칠 확률로 당첨권을 뽑고요. 그리고 혜선이는 지금 다시 넣었기 때문에 응모권은 그대로 이십 개고 이십 개 중에서 꽝에 해당하는 열세 개 중에서 하나를 뽑으면 수정이만 당첨이 되는 경우가 되는 거지. 자, 요거 계산하면 사백분의 자, 십삼 곱하기 칠 하면은 구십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천백십육 번 보도록 할게요. 주머니에 흰 공과 검은 공 합해서 아홉 개, 한 개의 공을 꺼내 색을 확인하고 다시 넣은 후 한 개의 공을 또 꺼낼 때 흰 공이 한 번 이상 나올 확률이 구분의 오래요. 이때 검은 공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검은 공의 개수를 엑스개라고 잡을 거예요. 그러면 흰 공은 뭐라고 쓸 수 있어? 구 빼기 엑스개가 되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흰 공이 한 번 이상 나올 확률이 구분의 오란 얘기는 이거는 어떻게 들어가면 좋겠냐? 반대로 생각해서 전체 확률 일에서 두 번 모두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을 계산을 해서 일에서 빼는 거야. 그 결과가 확률이 흰 공이 한 번 이상 나올 확률 구분의 오랑 같은 거지. 따라서 이 괄호 안의 값은 구분의 사겠지. 구분의 사. 자, 그럼 계산을 해보자. 두 번 모두 검은 공이 나올 확률. 일단 첫 번째 검은 공이 나올 확률 구분의 x예요. 그죠? 그 다음 다시 공을 복원을 하기 때문에 두 번째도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구분의 x입니다. 계산하면 팔십일 분의 x제곱이고, 자, 그게 뭐랑 같다? 구분의 사랑 같다가 나오죠. 구분의 사. 자, 따라서 x제곱은 삼십육이 나오지? 그래서 x는 뭐야? 여섯 개가 되는 거야. 검은 공의 개수가 여섯 개라는 뜻이죠. 정리하고요. 다음 천백십칠 번 갈게요. 문제 읽어보세요. 오십 개 제품 중 불량품 열다섯 개가 섞여 있다. 두 개의 제품을 연속하여 꺼낼 때, 연속하여 꺼낼 때 두 개 모두 불량품일 확률을 계산하라 그랬어. 자, 선생님이 괄호치고 비복원이라고 썼어요. 비복원. 자, 너네 교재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냐? 꺼낸 제품은 다시 넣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지? 복원을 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은, 그러면 확률이 어떻게 바뀌냐? 불량품, 첫 번째 불량품을 꺼낼 확률은 오십 개 중에 열다섯 개야. 그치? 연속해서 두 번째 불량품을 꺼낼 확률은 바뀌어요. 자, 비복원. 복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제품의 개수가 사십구 개고 그 다음에 불량품이 열네 개로 바뀌지. 자, 이거를 계산을 할 거야. 여기 있는 오로 약분하면은 오, 삼, 십오, 여기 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사랑 십이 약분이 되면 이, 칠에 십사, 이, 오, 십이지. 칠, 칠에 사십구. 그럼 칠, 오, 삼십오 분의 삼이라는 확률이 나오게 되죠. 자, 비복원이 되면은 이제 두 번째 일어날 확률에, 두 번째 일어날 확률에 첫 번째 확률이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그쵸? 음. 자, 다음 천백이십 번 갈게요. 문제 읽어보고.
자, 공이 다음과 같이 노랑, 파랑, 빨간 공이 있고 연속해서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두 개 모두 같은 색의 공이 꺼내질 확률을 계산하래. 역시 이것도 비복원. 복원을 하지 않는다. 그럼 첫 번째, 선생님은 둘 다 다 노랑노랑 나오는 경우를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둘 다 다 파랑파랑 나오는 걸 볼 거고, 세 번째, 둘 다 다 빨강빨강 나오는 걸 볼 겁니다. 그럼 이 세 가지의 확률을 각각 계산을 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그쵸? 합의 법칙을 통해서. 자, 노랑노랑 나올 거. 공의 개수가 총 열 개예요. 그지? 자, 열 개 중에 노란 공 다섯 개. 그 다음 복원을 비복원, 복원하지 않기 때문에 공의 개수 아홉 개로 줄고 노란색 공의 개수도 줄죠. 하나 줄어요. 자, 파란 공 열 개 중에 세 개 곱하기 아홉 개 중에 두 개입니다. 자, 빨간 공 갑니다. 열 개 중에 두 개 곱하기 아홉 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분모는 구십 분의 얘는 이십이고 구십 분의 육이고 구십 분의 이예요. 자, 이거를 계산하면 여기다 할게요. 구십 분의 분자 다 더해주면은 이십팔. 자, 약분까지 합니다. 이로 약분하면 사십오 분의 십사가 나오게 되지. 천백이십일 번 갈게요. 세 개의 당첨제비를 포함해서 일곱 개의 제비가 들어있는 상자에 채은이가 먼저 한 개를 뽑고 재용이가 나중에 한 개를 뽑을 때 재용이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을 계산하라고 합니다. 자, 비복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건 어떻게 나누냐면 첫 번째, 채은이가 당첨제비를 뽑고 재용이가 당첨제비 뽑을 확률과 두 번째는 채은이가 꽝을 뽑았을 때 재용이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어요. 각각의 확률을 계산을 해서 우리는 일 번과 이 번 케이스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합의 법칙으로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일 번부터 확률 계산을 해볼게. 자, 채은이가 당첨제비 뽑을 확률은 칠분의 삼이겠죠. 그 다음 재용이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은 제비 개수 하나 줄어서 육분의 이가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채은이가 꽝을 뽑을 확률은 칠분의 사겠죠? 그 다음 곱하기 재용이가 당첨제비 뽑을 확률은 육분의 삼이 되겠네요. 자, 약분 안 하고 바로 계산할게. 사십이분의 육, 사십이분의 십이. 일 번과 이 번 확률은 합의 법칙으로 더해줘요. 자, 사십이분의 십이랑 육 더하니까 십팔. 자, 이로 약분하면 구, 이십일, 삼으로 또 되네. 삼, 칠, 칠분의 삼이라는 확률이 나옵니다. 네, 정리하세요. 그 다음 천백이십오 번 문제 읽어보고 자, 쭉 읽었을 때 사 회 이내에 A가 이길 확률을 계산하라 라고 했네요. 그리고 언제 이기냐? 삼보다 작은 눈이 먼저 나오는 사람이. 그럼 삼보다 작은 눈이 나올 확률을 먼저 계산해볼까? 작은 눈이 나올 확률 육분의 이. 주사위 눈 여섯 개 중에 일, 이니까 확률은 삼분의 일이네요. 그러면 삼보다 큰 눈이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표현할게. 자, 순서대로 일 회 때 A가 던지고 이 회 때 B가 던지고 삼 회, 사 회까지 있는 거지? B, A, B. 자, 이 순서로 던져. 그럼 첫 번째, 이기는 거를 내가 동그라미로 표현했을 때 A가 첫 번째 던졌을 때 삼, 이, 삼보다 작은 눈이 나왔다라고 해보자. 그럼 A가 일 회 때 이겨버리고 끝나지? 그 다음 경기는 할 필요 없고, 그 다음 A가 삼보다 큰 눈을 던지고 B는 무조건 큰 눈을 던져야 되고 A가 이길 확률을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사 회째는 B가 던지는 차례이기 때문에 더 경우가 더 없어요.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 케이스밖에 없는 거야. A가 이길 경우는요. 그래서 첫 번째 확률 계산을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일 회 때 A가 던졌을 때 삼보다 작은 눈이 나오는 거 그냥 바로 삼분의 일이죠. 그 다음 큰 눈 나오고 삼보다 큰 눈, 삼보다 큰 눈, 삼보다 작은 눈. 그래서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에요. 일 번과 이 번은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각각 계산을 해서 합의 법칙으로 이용합니다. 삼분의 일 더하기 이십칠분의 사. 그래서 분모 이십칠분의 구 더하기 사.
이십칠분의 십삼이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경우의 수와 확률 공부를 했는데요. 그러면 이제 쎈 이 학년 이 학기 과정이 모두 다 끝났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 중에 C단계 어려워가지고 문제풀이가 안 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선생님들이 다음 강의로 쎈 C단계를 찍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여러분들은 교재를 잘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고생 많았어요.